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비전교회 한재욱 목사입니다. 인문학의 주인은 하나님, 인문학을 하나님께. 오늘은 랠프 왈도 에머슨의 시 무엇이 성공인가를 하나님께 드리며 성공은 작은 것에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엇이 성공인가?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현명한 이에게 존경받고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 정직한 비평가의 찬사를 듣고 친구들의 배신을 감내하는 것. 아름다움을 감상할 줄 알며 다른 사람에게서 최선의 것을 발견하는 것. 건강한 아이를 낳든 한 줌의 정원을 꾸미든 아니면 사회 환경을 개선하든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자신이 한때 이곳에 살았음으로 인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큰 재물을 모은 부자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이 될 수는 있습니다. 성공한 삶이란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삶이기에 그러합니다. 웃지 않는 부자, 웃지 않는 최고자는 성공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다 이루고 다 소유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을 감사하며 웃으며 살면 성공한 삶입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 부정직한 비평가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으려 하지 않고 아이 같은 순수함으로 아이들의 사랑을 받는다면 그것이 성공입니다. 때로 친구들로부터 배신을 당해도 세차게 공격해오는 빗줄기를 둥글둥글한 물방울로 만드는 나뭇잎같이 복수하지 않고 참아내는 것, 또다시 상처받는다 해도 또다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성공입니다. 흰 도화지에 까만 점을 찍어 놓으면 점만 보이고 점보다 수백 배 많은 하얀 여백을 볼 줄 모릅니다. 이웃의 한 가지 흠이 아니라 수백 가지 장점을 찾아 축복하는 것이 성공한 삶입니다. 생금가루 같은 햇빛, 꽃의 말을 흉내내는 노을, 저 귀여운 강아지 꼬리같이 사소한 것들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즐거워하는 것이 성공한 삶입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내가 이곳에 살았음으로 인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영화 쉰들러 리스트로 유명해진 대사, 한 사람의 영혼을 구한 사람은 전 세계를 구한 것이다.
이 말을 업신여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시인의 고백처럼 인생은 숨을 쉰 횟수가 아니라 숨막힐 정도로 벅찬 순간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로 평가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며 전도 선교 구제하며 이웃을 축복한 벅찬 삶, 그것이 성공한 삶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